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. 길이는 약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기본 파이프가 있습니다. 그 말랑말랑한 재질로 아기 다치지 말라고 감싸져 있고요. 뒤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. <laughs> 이상하지? <laughs> 어디 한번 나와보시지. 내보내주세요. <laughs> 뚫려 있으니까 되게 안정감 느끼네.
자, 저희가 설치를 다 했는데요. 보시다시피 이제 침대가 너무 안정적으로 이렇게 보여요. 레이디 가구 내부 침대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거기 지금 그레이 색상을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화이트 색상이랑 하니까 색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저희는 육십 센티미터를 딱 사용을 했는데 정말 저스트하게 아주 잘 맞아요. 이쪽 기본 높은 가드에 비하면 단상 차이가 얼마 나진 않지만 여기 반대쪽에 낮은 가드랑 같이 보시면 조금 차이가 조금 많이 나요. 그래서 저희는 답답한 개방감 때문에 한쪽은 좀 낮게 설치를 한 게 있었는데 요게 조금 아쉬운 점은 있지만 가드를 설치하고 나니까 진짜 안정감 있게 아이를 더 잘 재울 수가 있게 되었어요. 일단 한번 볼게요. 설치는 저희 남편 혼자 설치를 했는데요. 아주 설치를 잘 해서 보시다시피 아주 안정적으로 잘 고정이 됐습니다. 일단 이용 방법은 여기 보시면 딸깍딸깍 누르는 손잡이가 있어요. 손잡이를 누르신 상태에서 밑으로 그냥 쑥 내리시면 들어가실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. 다시 애를 눕히고 올라오실 때는 쭉 당기셔가지고 여기 가까이 와보실까요? 홈이 있어요. 이렇게 홈, 홈과 홈을 이렇게 딱 결찰하면 딸깍하고 소리가 나요. 근데 어제 제가 이거를 처음 사용해봤잖아요. 놀란 점이 뭔 줄 알아요? 수면의식을 다 해놓고 봐봐요. 자, 잘자 해놓고 다 애기를 눕혔어요. 그러면 그래서 잘자 하고 딱 나왔는데 소리가 딸깍하고 난 거예요. 애는 다 자고 있는데 소리가 너무 커요. 그게 좀 아쉬운 단점이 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딸깍하고 내릴 때 얘가 이렇게 조금 내려가서 내릴 수 있다는 이런 기능도 좀 있더라고요.
네.
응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되게 짱짱해요. 엄마? 민채 여기 만져봐.